아, 네, 안녕하세요. 일단 저도 물론 굉장히 기뻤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일단 이기고 나서는 이제 뭔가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처음에는 큐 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좀 하기 힘들었는데 이제 좀 뭔가 한국 선수들도 많이 들어오고 하고 나서는 굉장히 핑이라든지 다 만족하고 있고 어, 건의하고 싶은 거는 좀 하는 시간이 빨랐으면은 좋겠어요. 뭔가 스크림이 없는 시간에 사실 이제 솔로 랭크를 하기에는 뭔가 핑도 이상하고 해서 좀 빨리 열었으면 좋겠어요. 어, 처음 오고 나서 한 이틀 정도는 머리가 굉장히 아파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이제 뭔가 하나 해결되면 또 하나가 생기고 최근에는 이제 뭐 코로나라든지 아니면은 수면을 너무 못하고 있어서 이제 좀 이 상태가 지속되면은 좀 날이 갈수록 컨디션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서 하루빨리 좀 잠을 많이 잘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호텔 근처에만 있었는데 이제 호텔 앞에서 뭔가 길거리 타코 같은 걸 파는 걸 먹어봤는데 되게 신기하고 맛있었고 또 오늘 현장에 와보니까 다들 <laughs> 너무 열정적으로 응원을 해주시고 하셔서 되게 어, 멋있고 재밌었던 것 같고 또 시차 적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팀원들마다 다 다른데 되게 잘 자는 선수들이 있고 아예 못 자는 선수들이 있어서 뭔가 잘 자는 선수들이 되게 부러운 것 같아요. 사실 성과 뭔가 성적보다는 그냥, 그냥 제가 저를 봤을 때 그냥 이전 월즈에 비해서 항상 월즈를 올 때마다 발전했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서 뭔가 이전 월즈들과 다른 느낌을 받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성적이 어떻든 간에 되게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경기할 때는 전혀 의식을 못하고 있었어서 끝나고 나서 알게 됐는데 어, 뭔가 그냥 어떤 대회에서 뭔가 엘씨케이든 월즈든 새로운 기록을 가지게 된다는 게 되게 기쁜 일인 것 같고 뭔가 이제 이번 월즈가 끝날 때 훨씬 더 많은 킬을 기록할 수 있게 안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좀 수면을 많이 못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오늘도 역시 수면을 많이 못했는데 열 시에 경기하는 것도 너무 늦어서 좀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더 지연이 돼서 좀 경기하기 전에 많이 졸렸던 것 같아요. 어, 우선 제가 이디지에 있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팀이라고 생각해서 뭔가 라이벌 의식이라든지 그런 걸 느끼는 건 전혀 없고 그냥, 그냥 이제 선수로서 봤을 때 워낙 엠에스아이 때 잘하기도 했고 알엔지 팀이 또 그냥 항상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꼭 이기고 싶었는데 오늘 좀 결과가 잘 나온 것 같아서 뭔가 자신감 같은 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